뮌하우젠 증후군은 심각한 정신질환 중 하나로 환자가 관심을 끌기 위해 의도적으로 질병을 만들어내거나 증상을 꾸며내는 질환입니다. 이 질환은 십팔 세기 독일의 귀족 뮌하우젠 남작의 허풍에서 유래되었는데 남작이 자신의 과장된 모험담을 늘어놓은 것과 유사한 양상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환자 스스로가 증상을 만들어내는 경우입니다. 이들은 신체적 증상을 조작하기 위해 상처를 내거나 약물을 복용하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두 번째는 대리 뮌하우젠 증후군으로 환자가 자신의 자녀나 다른 사람에게 질병을 유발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매우 심각한 아동학대 행위로 간주됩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어린 시절의 학대, 방임, 정서적 불안정 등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인격장애, 우울증, 불안장애 등 다른 정신질환과 동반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은 진단이 어렵습니다. 환자들이 증상을 숨기거나 조작하기 때문에 의사들은 여러 차례의 검사와 면담을 통해 신중하게 진단을 내려야 합니다. 진단에는 환자의 병력, 신체 검사, 심리 검사 등이 활용됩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의 치료는 쉽지 않습니다. 환자들은 종종 치료를 거부하거나 치료 과정에서 협조하지 않는 경향을 보입니다. 치료는 주로 정신치료와 약물치료를 병행하며 환자의 상태와 증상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집니다. 가족 치료를 통해 환자의 가족 관계를 개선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은 환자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질환입니다. 환자는 불필요한 의료 행위로 인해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겪을 수 있으며 심각한 경우 사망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은 환자의 행동으로 인해 정신적, 경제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뮌하우젠 증후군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 건강한 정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